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 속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이번 교과는 제삼 기 팔 과입니다. 이 팔 과의 제목은 시내산에서 주신 언약입니다. 이번 교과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교과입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에서 이 율법 문제는 사실 선과 악의 쟁점이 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을 때에, 또 아담과 하와를 부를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달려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마태복음 십일 장 이번 교과서를 통해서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먼저 제시하였냐면, 여러분, 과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어떤 사람이 과연 무거운 짐진 자들일까요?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요, 이사야 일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 이 무거운 짐진 자들이 누구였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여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당시에 이스, 이사야 일 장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꾹꾹 눌려서 무거운 짐진 자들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엇 뜻으로 말미암아, 무엇 때문에요? 율법 때문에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오히려 큰 무거운 짐진 자들이었습니다. 그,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초청하고 있습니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제칠일 안식일 예수 제일인 교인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 때문에 혹 우리가 그 무거운 짐에서 혹 고통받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러면서 오히려 우리가 쉼을 누리지 못하는 안식일은 혹 아닌지요. 여러분, 우리는 과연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과연 안식일을 지켜야 거룩히 지키는 것인가? 우리가 안식일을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은 과연 무엇인가? 그런데 우리는 글쎄요, 현실적으로는 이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한 것 같습니다. 그냥 포기하면서 안식일을 지키는 우리의 모습을 혹 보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 쉼을 누리기 위해서는, 진정 율법으로 말미암아 쉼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기서 말하는 나의 멍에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시대소명에 보면 삼백이십구 페이지 보면 멍에를 이렇게 말합니다. 멍에는 하나님의 율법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을 보게 되길 바랍니다. 진짜 참된 율법을 잘 보게 되길 바랍니다. 잘못 보면 그 율법이 무거운 짐이 되지만 정말로 잘 보면 진정한 우리에게 쉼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우리를 억누르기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를 자유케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 자유를 율법을 통하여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쉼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일요일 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말씀하셨을 때에 어디에서 말씀하셨는가? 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으로 이끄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부조와 선지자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율법을 선포하는 행사가 그 율법의 탁월성을 감안하여 매우 장엄한 광경이 되도록 경영하셨다. 최대의 경외심을 가지고 대해야 한다는 깊은 인상을 받아야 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하십니다. 사실 이 하나님의 율법은요, 하나님의 이 천국은 언제 선포되어졌냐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진정한 천국을, 천국의 복을 주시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진정한 참된 복, 율법을 오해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실질적으로 시내 산에서요, 진정한 참된 복이 무엇인지를 설명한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라는 것이 오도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지상에 오셨을 때에 이 세상에 오셔서 산상에서 산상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하십니다. 곧 하나님의 팔복을 선포하시고 이야기하면서 어떤 사람이 어떻게 율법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어질 율법을 다시 한번 해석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참된 율법을 해석하면서 팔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 팔복, 율법, 이 에덴 동산에서 이 복을 우리는 정말 잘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무엇이 있냐면 하나님의 품성을 아는 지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품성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월요일 소지는 뭐냐면 결국은 이 하나님의 충만한 이 성품, 이, 이 하나님의 품성을 온전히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랬을 때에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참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나서 수요일 소지를 보게, 화요일 소지를 보게 되면 십계명을 주신 은혜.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 사랑을 보아야 하는데 우리가 사랑을 잘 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십계명을 공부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계명을 선포하시면서 먼저 이러한 전제를 깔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들을 인식하지 못하고 우리가 율법을 공부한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정말 사랑 없이 아무 의미 없이 율법을 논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율법 속에서 사실 우리가 율법을 이야기하면서 사랑이 나타나지 않으면서 우리가 율법을 이야기하는 것은 정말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교과가 정말 율법을 이야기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 없이 아주 정말로 딱딱한 하나님의 죄인에게 그 호통치듯이 율법을 아주 그냥 뭐 이렇게 지켜야만 되는 것으로서 사랑이 나타나지 않는 모습으로서 제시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순종은요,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감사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통하여 진정한 사랑과 감사가 표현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율법은 결론적으로 이 죄인들에게 너 죄인이야 라는 것을 제시함과 동시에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죄를 내가 다 담당할게 라는 것이 율법이거든요. 우리는, 우리, 우리는 사랑하는 이웃에게, 아니면 나에게 잘못한 이웃에게, 아니면 죄를 지은 이웃에게 우리는 과연 어떻게 그 이웃을 대하고 있습니까? 물론 이 용서는 회개한 자에게 이르러 오는 은혜입니다. 회개한 자에게 오는 것입니다. 회개한 자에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야 할 것입니다. 수요일 소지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여러 기능입니다. 여러분들이 혹 진정 율법을 공부하고 싶, 싶으시다면 한번 이 수요일 소지를 깊이 있게 명상하고 묵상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과연 하나님의 율법의 기능과 역할이 무엇인가? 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선포하셨는가? 이거와 똑같은 질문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는가? 그 첫 번째는 뭐냐면요. 율법을 주시는 이유는 뭐냐면, 이것은 하나의, 이, 이 율법은 하나의 보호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은 보호할 뿐만 아니라 무엇을 가르쳐 주냐면 경계선, 멈춰야 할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멈춰야 할 때가 있고 멈춰야 할 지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멈추지 않고 계속 한다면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음식, 맛있는 음식도요, 우리가 먹음으로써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멈춰야 할 때가 있습니다. 멈춰야 합니다. 우리, 우리의 육체는요, 계속 들어온다고 해서 계속 받지 않습니다. 거부합니다. 스톱, 우리 몸에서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런 것과 같이 이것은 육이거든요. 육이라는 걸 통해서 멈춰야 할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런데 영적인 것도요, 영적인 것도 멈춰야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돈이라는 것 필요합니까? 네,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 욕심을 내서 무한한 돈을 요구하게 되면 멈춰야 할 경계선을 넘어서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우리는 분명 인간으로서, 인간으로서 육체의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신이 아닙니다. 그런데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 신의 영역을 넘어서는 것, 이걸 소위 성경에서는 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을 교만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결국은 우리가 이 울타리를 넘어서는 것은 뭐냐면 결국은 우리의 이기심과 욕심과 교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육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요, 두 번째는 뭐냐면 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주셨는가? 여러분, 우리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선악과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흙은 생명력이 없습니다. 오직 신의 생명력이 들어가야만이 여기 이 흙이라는 것에 생명이 부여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생명이 부여되어졌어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육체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생명력, 태양의 빛을 계속 받아야 되는 것처럼 이 생명력을 계속적으로 필요로 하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요, 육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늘의 천사들도요, 이 하나님께서 이 천사들이, 영적인 이 천사들이 죄를 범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라는 이 육적인 눈에 보이는, 이 영적인 눈에 보이지 않는 사건을 이 눈에 보이는 육적인 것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설명하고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이 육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에서 우리는 분명 무엇이 필요하냐면 예수님의 하나님의 신적인 생명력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이죠. 결국은 인간이 타락하게 되었을 때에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예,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성령이 필요합니다. 신적인 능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가 인간의 영역 안에서 최선을 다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는요, 인간의 영역을 벗어난 영역이 있습니다. 인간의 영역을 벗어난 부분은 누가 해결해야 되냐면 신이 해결해야 되는 거고 신적인 것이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는요, 과연 어떠한 본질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흙입니다. 우리는 흙이기 때문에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우리가 무언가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새로운 것을 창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창조력, 생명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신의 성품을 가진다, 우리가 품성이 완전해진다, 이거는요, 전적으로 무슨 어디의 영역이냐면 신의 영역입니다. 신의 성품을 가질 수, 가져야만 우리가 되는데요. 이건 신의 영, 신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항상 필요한 것이 뭐냐면 신의 능력이에요. 신의 생명력이에요. 오늘도요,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물론 우리가 인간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지만 우리는 신적인 신의 영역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신의 능력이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완전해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우리는 분명 신의 성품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소유해야 합니다. 그것은요, 그 영역은 누구의 영역입니까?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의 하나님의 성령을 필요로 하고 있는 그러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야 하냐면 그리스도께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신의 능력, 신의 영역은 내가 할게. 그리고 이 신의 영역은 내가 줄게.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 피로써 약속하셨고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께 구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삶이 진정 행복하고 우리가 정말 신의 성품을 갖는 백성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나서 목요일 소지는요, 참 우리가 율법이라는 것을 다루게 되면 참 피할 수 없는 참 믿음과 행위, 과연 우리의 구원이 어, 믿음이냐 아니면 행위냐. 우리는 뭐 그런데 당연히 배웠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러면 행위는 없어도 되는가? 율법은 사라졌는가? 아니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거지? 여러분, 분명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약속. 너희가 이것을 지켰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하는 복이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이 성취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가 보게 되면 유월절 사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사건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은 것은 그들이 착해서 구원받았습니까? 아니면 의로워서 구원받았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명령을 잘 순종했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철저하게 천사들이 그 집을 넘은 것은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보혈, 보혈의 피를 뿌리게 될 때에 분명 하나님은 어떤 이 죄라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요, 참 이게 심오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잘 모르지만 이 우주에 있어서 이 죄라는 문제를 이 법정에서 해결하게 될 때는 분명히 어떤 절차와 법칙이 있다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그 법칙에 따라서, 그 절차에 따라서 우리에게 명령을 내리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십사 일 날 오후 세 시에 피를 뿌려 라고 했는데 자기 멋대로 십오 일 날 저녁 오후 세 시에 뿌리면 어떻게 됩니까? 안 되죠. 죽임을 당했겠죠? 예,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기 때문에 사실은 구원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구원은 우리가 순종했기 때문이 아니라 철저하게 철저하게 모든 것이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공로로 약속이 성취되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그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율법을 보니까 우리에게 큰 무거운 짐이 되어지죠. 그 무거운 짐이 되어졌다는 것은 사단처럼 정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사랑 안에서 거하게 될 때에 율법은 정말 가벼운, 가벼운 우리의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짐이, 짐이 아니라, 짐이라고 아니죠. 그 하나님의 법이라는 사실이죠. 금요일 소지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요, 예수님께서도 철저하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 예수님 마음대로 돌아가지 않으셨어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 절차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이 절차를 참 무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하나님은 철저하게 그 절차를 지키셨어요. 하나님이 그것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지킨 그 법칙을 왜 우리는 그것을 무시하고 지키지 않으려고 하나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결국은 결국은 결론적으로는 이것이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이죠. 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결국은 개인적인 욕심과 교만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시대에 진정한 참된 백성과 거짓된 백성이 결론적으로 무엇으로 갈리고 시험되어지냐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가 지키지 않는가라는 걸 통해서 마지막 시대에, 아직 지금은 그것이 시금석이 되지 않지만 마지막 시대에는 분명 하나님의 참된 사랑, 진정 하나님을 참되게 사랑하는가 안 하는가라는 것이 마지막 시대에는 이러한 법을 순종했는가 안 하는가라는 것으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결판이 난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지금은 아직 아닙니다. 금요일 소주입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어떻게 진정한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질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진정한 참된 신의 성품, 완전한 품성을 우리가 가질 수 있을까요? 그것이 뭐냐면 성경이 말합니다. 시편 일 편 이 절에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과연 형통하는 사람인가? 어떠한 사람이 과연 의인인가? 라는 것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의인이다 라고 시편 일 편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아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마음에 깊은 감사가 샘솟고 우리의 마음속이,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교만한 마음은 낮아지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통하여 진짜 참된 그리스도를 보게 되시길 바랍니다. 도피성을 통하여, 하나님의 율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게 되시길 바랍니다. 안식년과 희년이라는 율법을 통하여 진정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지를 깨닫게 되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율법을 통하여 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필요한지를 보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하나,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보게 될 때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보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지키라입니까? 지키리라입니까? 지키리라는 누구의 의지입니까? 하나님의 의지죠. 우리가 하-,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되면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품성을 담게 되고 우리는 사랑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가 우리가 계명을 지킬 거야 라고 하지 않아도요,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품성이 나타내어지고 계명을 지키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것처럼 우리가 진정한 진리를 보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을 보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참된 자유, 진정한 참된 쉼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교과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